본 수술 후기는 실제 수술을 받은 환자분들의 동의를 얻어 동영상으로 제작된 것이며 수술 후기의 진위 여부에 대해 법적 책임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삼 개월 후기입니다. 전 올해 삼십팔 세입니다. 칠월 십사일 강남 신논현에서 포행코어 확대 수술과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을 하였습니다. 수술날 잡고 후기글 수십 번은 읽고 또 읽고 고민 많이 하였습니다. 수술 당일 긴장을 많이 하고 해서 아래 일 층에서 담배를 한 대 피고 올라가서 남자 간호사 선생님 먼저 상담하였습니다. 많은 글들을 보셨겠지만 무지 친절합니다. 긴장하지 않게 잘해주시는데 고맙더군요. 수술 과정은 간단하게 말하면 털 제거 후 수술 완료하는데 한 시간 걸린다 보시면 되고요. 티비 틀어져 있으니까 꺼 보시던가 아님 눈 감고 주무셔도 됩니다. 아픈 건 마취 주사 맞을 때 처음 세 방까지는 아픕니다. 그 다음부터는 강도가 약해지는 걸 느끼고요. 처음 세 방 정도까지만 참으면 된다고 생각되더군요. 마취만 열방 맞은 느낌이고요. 한 시간의 수술이 끝나고 제 똘똘이를 보았을 때 잘 참았다 칭찬해주고 싶더군요. 주인 잘못 만나 이 고생을 하는구나. 수술이 끝난 후 간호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약도 잘 먹고 소독도 잘해주고 때 돼서 병원 입원 오고 하면 끝. 그 다음부턴 본인들의 관리가 중요합니다. 두 달 정도 되었을 때 시험 삼아 자위를 해보았습니다. 사정이 잘 안 되더군요. 뭐가 잘못됐나 싶어서 계속 해보았지만 팔 아파서 못하겠더군요. 수술은 잘 된 것을 조금 느끼고 일주일 후 놀러가게 되어 관계를 가져보았을 때 사정 못하고 허리 운동만 직살나게 하고 힘들어서 그냥 나왔습니다. 수술에 대해 잘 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정확한 답변을 받은 느낌은 이루 말할 수 없더군요. 물론 콘돔을 사용하여 느낌이 둔한 것도 있습니다. 이 글을 보시는 회원님들이 가장 알고 싶은 걸 말씀드리면 관계 시간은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의 경우 삼십 분 넘게도 가능합니다. 본인의 똘똘이가 힘있게 서 있을 때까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크기 평상시 길어진 걸 느끼고 평상시 굵기도 커진 걸 느낍니다. 발기시 길이는 원래 길이라 보시면 됩니다. 발기시 굵기 전보다 차이나는 걸 느낍니다. 얼마 전 여친을 사귀게 되었는데 여친이 하는 말이 이런 느낌 처음이라고 합니다. 자기한텐 신세계라고 합니다. 저도 처음 후기를 통해 반신반의했던 생각이 납니다. 이제와 생각해보면 십 년 전에 미리 알았더라도 진작 했었어야 하는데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두서없이 글을 써서 공감이 가실지 모르겠으나 후회 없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관계 후 제가 저한테 놀라고 뭔지 모르게 웃고 있는 자신을 볼 때 기분 죽입니다. 수술해주신 장수연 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도 여자친구와 관계 시 항상 작아지는 모습에 조루 수술만 하려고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다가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비뇨기과를 발견 홈페이지에서 포행코어 확대 수술을 알게 돼서 바로 전문의사 쌤 상담 일하는 곳에 비용 문의를 했더니 메일이 딱 오더라고요. 역시 먼저 수술하신 분들의 후기에 약간 부담이 되는 금액이라고 했던 말이 가슴에 와닿는 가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카드가 할부되는지 알아보려고 전화해서 물어봤죠. 하지만 헛수고였던 게 제 신용카드 한도를 확인했는데 얼마 되지도 않는 바람에 결국에는 돈을 빌려서 현금 박치기로 어차피 할 생각이라면 빨리빨리 하는 게 낫다는 선배님들의 글도 많이 봤었고 제 성격이 좀 긍정적이라 잘못된다는 생각은 안 해봤네요.
얼릉얼릉해서 자신감도 가지고 싶었고요. 제 나이 스물아홉에 포앤코어를 알게 된 게 좀 후회스럽긴 하더라고요. 일찍 알았더라면 인생이 어떻게 바뀌었을지는. 서론이 길었네요. 돈이 해결되자마자 바로 전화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사월 사일 신논현에 있는 비뇨기과로 고고. 사월 사일, 사월 오일이 회사 쉬는 날이라서 수술하고 그 날하고 다음날 정도는 쉬어야 된다는 생각에 가자마자 간호사님과의 짧은 상담 그때도 벗어서 만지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내 동생이 왜 이렇게 초라한지. 조금 기다리니 장수연 원장님이 오셔서 자세한 설명을 수술한다고 대물이 되는 게 아니고 발기 시에는 길이가 똑같다는 거, 발기 시 길이 길어지는 수술은 우리나라에 없다는 거 여기 정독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기억 안 나는 것까지도 다 알고 계시겠죠. 그리고 수술실로 가서 동생 주변을 면도하는데 기분이 제일 쇠시었죠. 마취는 약간 따끔하기만 하고 생각보다는 별로 안 아팠어요. 전 다른 사람이 겪어보지 못한 안 좋은 경험이 있어서요. 내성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마취하고 수술을 하니 잡아당겼다가 놔뒀다가 하는 느낌만 나고 티비 보다가 졸려서 잔 기억밖에 없네요. 한 시간가량 지났나 수술 끝났다고 그래서 제 동생을 보는데 동생이 움직이지 못하게 고정을 시켜놨더라고요. 볼록 나오게끔. 약국에 가서 약을 처방받고 집에 갔다가 다음날 다시 병원을 가고 만나 기억이 가물가물거리네요. 오래 안 됐는데도. 그리고 상태 확인 후 다시 집에 오고 발기통은 그냥 순간 깜짝 놀라서 잠을 깬다는 거 말고 딱히 심하게 아프지는 않았네요. 근데 한번 깨면 잠이 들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 시키는 대로 하는데 불편한 사항은 없던 것 같네요. 시간은 잘 가네요. 날짜는 안 가지만 군대랑 똑같이 얼릉하고 싶어서 죽는 줄. 병원 가서 상태 확인 하다 보면 샤워 가능할 때 샤워할 수 있도록 검은 비닐인가 줄 텐데 실장님한테 비닐 쓰고 샤워해야 되냐고 물으면 약국에 방수밴드 아쿠아밴드 판다고 그거 붙이고 하면 된다고 이야기를 하실 겁니다. 전 약국에서 샀었지만 실장님도 똑같은 걸 나중에 주시네요. 아쿠아밴드 같습니다. 사이즈도 조그만한 거. 저 같은 경우에 약국에 가서 달라고 하니 거기 남자분이 그 수술하셨죠? 이러면서 다른 분들도 조그마한 거 사갔다가 다시 큰 거 사간다는 말에 큰 거 샀었는데 비싸기만 하고 조그마한 게 사이즈가 딱이네요. 아, 팁은 실장님한테 좀 달라고 하면 주실 듯 해요. 이응. 아, 말빨이 안 돼서 횡설수설했네요. 그때 당시에 적어놨으면 더 잘 썼을 텐데 갑자기 기억해서 쓰려고 하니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죄송. 아, 제일 중요한 부분 요새 여자친구랑 하면서 느낀 건데 확실히 조루는 나아졌네요. 여자친구도 인정할 정도로 부끄럽네. 저 같은 경우 일주일에 최소 이 회 정도 사우나 가서 탕욕합니다. 저 이외에 모텔 욕조도 포함될 때도 처음 성관계 할 때는 나올 생각도 안 하더니 요새 들어 겨우 나오네요. 이흑생으로 할 때는 느낌도 잘 오고 하. 생착되고 다시 한번 후기 남기겠습니다. 여친과의 관계라 자세한 설명은 패스. 죄송합니다. 수술해주신 장수연 원장님과 언제나 친절하신 실장님 감사드립니다.
내 나이 마흔여덟 세. 결혼 생활 십칠 년 지독한 조루 때문에 성생활의 즐거움을 잊고 살았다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던 작년 드디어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늦은 나이지만 여기저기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사이즈에 대한 불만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다 주변 사람들이 사십 대만 되면 발기부전으로 고생하는 것을 보았는데 나는 오히려 너무 발기가 잘 돼서 걱정이었습니다. 오로지 조루만 해결하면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도 사람인지라 그리고 조금 더 크면 좋지 않을까도 생각하게 되었죠. 작년 십일월 여기저기 검색을 하던 중 장수연 원장님을 알게 되었고 예약 후 드디어 십이월 십칠일 신논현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수술복으로 환복을 하고 수술대에 올라가서 마취주사 전 잠시 누워있는데 십칠 년의 결혼 생활에 자괴감 이혼 모든 생각들이 스쳐갔습니다. 잠시 후 마취. 생각보다 수술은 간단했습니다. 지방에서 올라간 관계로 주변 호텔에서 하루를 쉬고 다음날 치료를 받고 집으로 돌아와 지내면서 시간이 왜 이리 안 가나 참 너무 시간이 안 가더군요. 그리고 이 개월 그동안은 발기통이 약 이 주간은 간 것 같고 나머지는 이 개월간 계속 반신욕을 했습니다. 반신욕을 하지 않으면 뻣뻣하다가 반신욕을 하고 나면 노골노골해지는 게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 개월 후 시험비행 삼십 분간 욕만 쓰고 실패. 손으로 해결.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시도 실패. 손으로 다시 해결. 이 개월이면 음모도 어느 정도 자라고 수술을 했는지 잘 알지 못하게 됩니다. 저는 한 달 이후부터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술, 생착이 남들보다 늦은 듯. 하지만 지금은 모든 게 해결되었습니다. 지금까지도 귀두 부분에는 감각이 완전하지가 않지만 기분 나쁘지 않은 감각입니다. 지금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겠지만 길이는 아직 약간 돌아오지 않았고 굵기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일 센티미터 차이지만 상당하게 느껴지고 조루 해결 너무 만족합니다. 수술한 지 사 개월밖에 지나지 않아서 아직 생착은 진행 중입니다. 좀 더 기다리면 더 구르고. 이 사이트에서 고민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결정하시고 행동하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장수연 원장님과 병원 관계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삼월 장수연 원장님께 수술받았습니다. 수술 생각하고 매일 후기 및 게시판을 보면서 걱정도 많이 했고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큰 걱정은 수술 비용을 마련하는 것이었고 또한 수술에 대한 걱정도 했었습니다. 수술 결심을 했지만 아무래도 많이 불안하고 해서 민감도 테스트나 상담도 받고 결제까지 진행하려고 했지만 몇 번 돌아서고 했던 기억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 사십에 접어들어 더 이상 시간을 허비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지방에서 강남 신논현까지 전화로 수술 날짜 잡은 후 수술 날짜에 방문하여 다들 아시다시피 장수연 원장님 상담 후 바로 수술대에 올라 수술을 하였습니다. 수술 과정은 다들 똑같지만 수술 후 지방이라는 문제로 병원 방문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었고 또한 발기통으로 인한 문제도 조금 있었습니다. 이는 수술하기 전에도 발기가 잘 되어 아마도 수술 후에도 똑같은 발기로 인하여 아픈 기억이 있었습니다. 수술 후 병원에서 하라는 것은 무조건 하였고 특히 금주 부분에서는 결혼을 했고 모임이 많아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모임 때마다 먹던 술을 자제하고 또한 와이프한테 숨겨가면서 수술을 했기 때문에 어떤 핑계를 해야 하는지 고민을 하다고 결국 혈압이 높아 한 달간 금주한다고 뻥을 치고 모임 때마다 금주를 했었습니다.
또한 생착약이나 틈만 나면 샤워 시 뜨거운 물로 탕욕을 하고 사우나를 지금도 시간 날 때마다 가서 반신욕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수술에 대한 부분은 굵기는 남들보다 작지는 않았고 조루가 그때그때 있는 것 같아서 결심을 했고 현재는 생착이 덜 된 부분 및 수술한 지 얼마 되지는 않아 매우 만족할 만한 상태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효과를 보고 있는 중입니다. 와이프랑 관계를 가질 때면 예전에는 오 분 정도에서 사정을 했지만 지금까지 여러 번 관계를 가졌지만 삼십 분이 지나도 사정을 한 번도 못하고 유흥 관련 여성들과 관계를 가질 때면 서로 만족하면서 사정을 했습니다. 특히 업소 여성분들이 관계를 가질 때마다 섹스머신 같다고 칭찬 아닌 칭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 역시 수술 전에는 술을 심하게 많이 먹어야지만 있을 수 있었던 일들이 수술 후에는 술과 상관없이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수술로 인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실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술 전과 수술 후의 느낌은 백팔십 도 틀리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술을 해주신 장수연 원장님과 병원 관계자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수술한 지 만 일 년 성공 후기. 동해사랑. 몇 개월 전에도 후기를 남겼는데 만 일 년을 맞아 후기 다시 올려봅니다. 저는 강남신 노년에서 장수연 원장님께 포행코어 음경확대와 추가 진피조루 수술, 정관수술까지 모두 했습니다. 수술에 대해 많이 알아본 결과 그리고 이미 수술을 하신 선배님들의 후기를 읽어보니 포경수술 절개를 확대 수술을 하신 분들은 치료 도중에 수술 부위가 새벽 발기 시에 벌어진 경우들이 많고 만족도가 높지 않더군요. 지방주사도 생각했었고 라이펜인가 하는 필러도 생각했는데 이 역시 선배님들의 후기를 보니 절대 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역시 포행코어 음경확대 수술이 가장 안전한 것 같아 엄청 알아보고 장수연 원장님을 찾아갔지요. 당시에는 제가 가정적으로 매우 불안한 시기였고 이혼을 하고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 뭔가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마음도 있었고 해서 수술을 결심하고 서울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병원에서 상담을 받고 조루가 그렇게 민감한 것은 아니라는 진단을 받았지만 평소 조루가 너무 심했기에 심인성인가? 조루 수술이 필요하다는 말에 바로 수술을 결심하고 수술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혼을 하게 된 데에는 성적인 상당 부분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성격 차이라고 하는 것이 성적인 부분을 많이 좌우한다는 것은 회원님들이 모두 잘 아시리라 봅니다. 각설하고 수술 후 약 여덟 개월이 된 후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 교제를 하게 되었는데 새로 만난 사람은 성적으로 상당히 민감한 여인이었습니다. 제가 수술을 하여 크기가 커진 것도 있겠지만 제가 삽입을 하면 상당히 놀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조루가 없어지니 여자와 저 양쪽 모두 성적인 만족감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수술 전에는 평생 전혀 느끼지 못했던 쾌감을 누리고 살고 있습니다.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 자주 만나지는 못하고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데 매일매일이 신혼이라는 생각으로 살고 있고 내년에는 재혼을 하기로 약속을 하고 알콩달콩 만나고 있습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조금도 변함없이 저의 능력에 하루하루 기쁨을 누리면서 즐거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일 년 전에 다시 태어난 느낌입니다. 아직 결정하지 못하신 분이 있다면 돈 아깝지 않습니다. 하루빨리 결정하시고 거사를 치르세요. 후회하시지 않을 거라는 것을 보장합니다. 감사합니다.